현재 시각 시월 팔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비트가 어저께는 그 위쪽에 이제 긴 꼬리 달면서 일봉이 약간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영망치 형태의 캔들을 만들어냈고요. 일단 이렇게 상승 중에 약간 눌림이 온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이게 방향을 하방이라고 완전히 하려면 여기 저점을 먼저 한번 돌파를 하고 이렇게 눌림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금 상방의 눌림으로 보고 있고 상승 중에 조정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일봉상 여기 갭, 그 다음에 여기 갭, 여기는 채웠어요. 채웠는데 문제는 바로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면 이게 다시 지지 역할을 하게 되는데 저항 역할을 지금 두 번 다 했거든요. 급하게 채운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일단은 하방에 대한 fair value gap을 채웠기 때문에 하방의 압력이 조금 더 세긴 해요. 현재 상황으로는, 단기적으로는. 근데 큰 틀에서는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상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눌림이 오면 무조건 매수만 저는 보고 있고요. 매도는 지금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저랑 관점이 다르다고 해도 일단은 큰 방향을 보고 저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어, 눌렀을 때 저는 매수만 지금 보고 있어요. 어저께도 한 시간 차트에 보면 제가 이렇게 박스를 쳐놨죠. 한 시간 캔들이 아홉 시, 시작 캔들이죠. 아홉 시 캔들이 이렇게 왔을 때 눌렀을 때 저는 계속 매수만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저께 수익을 좀 보긴 했는데 현재는 어저께 한 시간 차트의 그 캔들, 시작 캔들에서 그려진 박스, 여기서 지금 하방으로 돌파를 한 다음에 한두 시간 전에 이제 돌파를 하고 아래로 지금 향하고 있는 중이죠. 근데 아래쪽에 물량 많죠. 여기 매물대 많죠. 많죠. 이거를 한 방에 얘가 이렇게 뚫고 내려가기는 아주 힘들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수학, 산수, 수학 계산해보면 돼요. 더하기 빼기 해보시면 되니까 여기 요만큼의 물량이 이만큼의 물량을 한 방에 이렇게 뚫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죠. 그러면은 아, 얘가 여기 오면 어찌 됐거나 어, 단순 계산상으로 얘가 더 크기 때문에 더 크기 때문에 한 방에 뚫지는 못하겠죠. 어찌 됐거나 뭐 얘가 뚫고 내려간다고 결론적으로는 그런 결과가 나오더라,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지지받고 어, 좀 비비다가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이지 바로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어떤 뭐 에프티엑스 사태나 이런 뭐 루나 사태 이럴 때 좀 빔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평소에 어떤 흐름을 가지고 봤을 때는 한 방에 뚫고 내려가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큰 방향이 매수기 때문에 눌렀을 때 매수만 보고 있습니다. 일봉상 방향이 그렇죠. 근데 한 시간 차트에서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저점을, 어, 여기 저점을 깼기 때문에 structure가 이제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눌리면서 여기서 숏을 잡아도 이것도 말이 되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큰 방향이 지금 매수기 때문에 지금 롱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눌렀을 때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이것도 지금 어저께 약간 큰 작용을 했기 때문에 이 박스는 일단 남겨놓을게요. 그래서 한 시간 차트, 현재 그려지고 있는 차트, 이 캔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만약에 얘가 상방으로 간다면 여기 박스 하단 저항 받고 그 다음에 조금 움직이다가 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런 방향들 보시고요. 다시 일봉 가보시면 어저께 일봉상 여기 저항 라인, 여기서 저항을 한번 받았어요. 받고 지금 누르고 있는데 육십일 점 칠 케이가 지지 라인입니다. 여기 지지 받는다고 하면 상승의 힘을 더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지받고 올라가게 되면 계속 상승이 이어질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큰 하락이 나오게 되면 된다고 하면 육십일 점 칠 케이를 일단 하방으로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저점, 어, 오십구 점 구 케이를 먼저 돌파를 해야 돼요. 하방으로. 하방으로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면 여기 저항받고 내려가는 모습이 나오겠죠. 테더 dominance 가볼게요. 음, 일봉상 여기 채널 midline 여기 꼬리가 저항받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은 어저께 테더 dominance는 비트와 정반대로 어, 아래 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지금 망치형 캔들이 나왔죠. 위에 꼬리가 살짝 달리긴 했는데 망치형 캔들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하락에 대한 여기 이게 order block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비트가 상승으로 더 가능, 갈 가능성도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비트, 아, 저 테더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내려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일 차 지지 라인은 오 점 삼오 퍼센트, 여기가 이제 order block 계속 작용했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 채널 하단 여기까지 내려오는지 잘 지켜보시고요. 지금 테더 dominance 상으로는 거래량도 줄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기준선을 넘어서긴 했지만 오십 선 부근에서 지금 방향을 못 잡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저는 하방으로 더 보고 있다. 그래서 비트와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뭐 잘 지켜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도지코인이 어저께 뉴스가 하나 떴는데 고래들이 이제 지난주 이십억 도지를 매집을 했다. 일월 이후 최대, 이렇게 기사가 떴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지금 뭐 세력이라고 하기엔 그렇지만 고래들이 일단은 도지코인을 좋게 보고 있다는 얘기고, 현재 차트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좀 이따가 보면 되겠지만, 어, 도지코인은 어찌, 어찌됐건 이런 뉴스 기사가 뜨면 뭐 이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요걸 보고 개미들이 어떤 세력과 고래들 이런 흐름을 리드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 소식이 들려왔다고 하면 차트를 일단 보시고 같이 이제 흐름을 타면 내가 주도해서 뭐, 뭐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겠지만 따라가서 어느 정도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어, 여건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음, 업비트에 있는 도지코인 일봉 차트고요. 위에서 내려오는 하락 트렌드 라인을 일단 상방으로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제 그려놨던 건데 며칠 전에, 그래서 일목구름을 위로 돌파를 했다가 지금 안에 있는데, 음, 여기서 생긴 fair value gap은 이제 채웠다가, 음, 지금 다시 이제 아래로 돌파를 하고 있긴 해요. 근데 여기서 약간의 눌림이 오면 저 같은 경우는 좀 매수를 들어가 볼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전 저점이, 가장 저점이 여기니까 백이십이 점 육 원 정도 되니까요. 현재 가격부터 매수 들어가서 좀 들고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현재 일봉상 여기 단기 고점을 한번 돌파를 하고, 여기죠, 여기, 여기.
백사십칠 원 정도, 백사십팔 원 정도 되는데 여기 일단 한번 돌파를 하고 눌림이 왔기 때문에 이전 저점을 아래로 돌파를 하지 않았죠. 그래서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진다고 보고요. 어떤 고래들의 거래량이나 이런 매집 활동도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이게 조금 좋아 보여요. 그래서 도지코인 물리신 분들도 있을 테고 저기 할 텐데 일단 좀 들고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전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은 계속 들고 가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부터 매집을 해서 이전 저점까지 백이십이 원 정도까지 해가지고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고요. 단기 고점이 백칠십삼 원까지 먼저 한번 도달을 한다고 보고 그 다음은 여기 표시를 해드릴게요. 백칠십삼 원 정도, 그 다음에 거의 이백 원 가까이 되네요. 네, 여기까지 일단 오십 퍼센트씩 팔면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현재 가격에서 만약에 이게 바로 올라가면 일 차 목표가인 여기 백칠십 원 정도, 여기서 오십 퍼센트 물량을 덜어내고요. 만약에 더 간다고 하면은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하고 눌림이 오면 그 오십 퍼센트 판 물량을 재매수하세요. 그냥 놔두지 말고 뭐 출금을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불타기로 해서 계속 끌고 갑니다. 그러면 수익이 훨씬 더 커지니까 하고 그 다음 라인까지 이백 원에 도착을 하면 또 재매수했죠. 그럼 백 퍼센트 물량이 들어갔는데 여기서 오십 퍼센트 덜어요. 그 다음에 다시 돌파를 하고 누르면 그 다음 고점 이렇게까지 오십 퍼센트씩, 그래서 반반 전략을 쓰시면 <coughs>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잘 지켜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뭐 특별한 그 경제 지표 발표 일정이나 이런 것들은 없기 때문에 차트 잘 지켜보시면서 비트코인, 그 다음에 테더 dominance 이렇게 잘 지켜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